안녕하세요 여러분, 비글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어, 유학을 오고 이제 거의 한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 어, 그동안 뷰티 하울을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여러가지 많이 질렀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오늘 구입한 거나 이렇게 뷰티 좀 아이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산 거 이 클렌징 오일인데요. 어, 여기가 뭐지? 메이크, 네, 뭐 그런 거네요. 이게 클렌징 오일을 샀는데 이게 종류가 되게 많았어요. 막 뭐 딥 클렌징, 제가 산 건 딥 클렌징인데 미백 기능성이나 뭐 모공 케어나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가격이 진짜 되게 좋아요. 뭐 오백 엔, 육백 엔, 한 오, 육천 원밖에 안 해서 이걸 써봤는데 생각보다 딥이라고 해서 무거울 줄 알았는데 가벼운 느낌도 있고 좀 메이크업 잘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클렌징 오일 이거 썼는데 에뛰드 거랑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렴해서 이것도 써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은 이거예요. 하다라고. 근데 이거 고쿠준 맞나? 그건데 이게 토너거든요? 근데 히아루론산이 주 원료로 된 토너인데 이게 보면은 이렇게 되게 약간 느낌이 되게 약간 미끌미끌한 느낌도 있는데 이게 보습감이 뭐 히아루론산이 세 가지가 들어갔다 해서 되게 보습감이 일단 많은 토너여서 여름에는 이거 하나만 써도 저는 좀 꽤 촉촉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거 또 한국에서 이만 이천 원인가? 그런데 일본에서 사면 막 팔천 원? 막 이렇게밖에 안 해서 진짜 여러분들 이것도 일본 여행 오시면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산 거는 이, 이, 이치가미라는 브랜드의 헤어 오일을 샀는데요. 제가 염색을 자주 하다 보니까 이런 오일, 헤어 오일을 꼭 사고 있는데 이거는 벌써 두 번째 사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전에 썼었는데 끈적임이 진짜 없다 해야 되나? 네. 되게 약간 보면 오일인데 묽은 그런 느낌이에요. 보통 헤어 오일을 하면은 뭐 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는 진짜 이렇게 향도 나쁘지 않고 되게 그래서 머리 손상, 근데 이것도 거의 육백 엔? 막 칠백 엔 이렇게밖에 안 해가지고 좀 저렴한 것 같아요. 저는 이 이치가미 라인을 좋아하는데 이게 한국에는 판매를 했다가 이제 너무 인기가 없는지 해가지고 단종이 됐나봐요. 그래서 한국 철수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 오시면 한 번쯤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헤어오일 추천. 네, 그리고 다음은 이거예요. 무슨 로, 뭐, 뭔데 이게 뭐지? 네, 이거는 이제 눈에 넣는 안약 같은 거거든요. 이것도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지? 쿨, 시원한 타입도 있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저는 전에는 쿨 타입을 썼는데 눈이 너무 시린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시림이 없는 타입을 썼고 이거는 약간 눈을 소독해주는 그런 타입인데 이렇게 비닐에 싸져 있는데 이걸 이렇게 빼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그냥 수시로 눈 따가울 때나 건조할 때 해주면 미네랄을 채워준다고 해요. 눈에 그런 좀 지친 눈동자에. 이거 같은 경우는 콩, 그 렌즈 끼고도 써주면 된대요. 이렇게 눈에 그냥 이렇게 진짜 한 방울씩 넣어주면은 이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삼백 엔 막 이렇게밖에 안 했는데 이거 되게 좋아요. 그래서 가끔씩 가방에 두고 다니면서 쓰고 있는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이 무슨 백엔샵에 가서 여러 가지 샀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쪽집게 백 엔에 샀고요. 네, 이거. 네. 그리고 앞머리 가위? 이거 가위, 숱가위도 샀어요. 왜냐면 제가 앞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일본이 더 머리 자르는 게 진짜 비싸요. 무슨 뭐, 한 진짜 앞머리 자르는 게 만 원이에요. 진짜 너무 비싸서 머리 통째로 자르려면 진짜 평균 한 사만 원? 막 이래서 저는 그냥 제가 좀 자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드름 짜게 이런 것도 했는데, 아, 제가 요즘 이게 물이 달라서 그런지 피부 트러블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드름이 좀 올라오길래 이걸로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 다음으로는 이거 쌍꺼풀 테이프인데 실, 실처럼 생겼어요. 실. 근데 이것도 백 엔. 그러니까 천 원 정도? 근데 이게 한번 저 써보려고 해요. 그 일본의 쌍테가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다른 유, 유튜버분들이 소개해드린 것도 있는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오늘 사러 갔는데 막 육천 원 막 이런 거예요. 쌍테가 너무 비싸서 못 사고 이거만 샀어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눈이 이쪽에는 쌍꺼풀이 속쌍이고 이쪽에는 겉쌍이어서 여기만 해주고 있어요. 티 안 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에는 무지도시에서 뭐를 여러 가지 샀어요. 무인양품? 근데 일단은 여러 가지 살라, 사고 싶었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일단 이거 샀어요. 대용량의 커트된 코튼인데요. 이백오십 엔. 이게 이천오백 엔? 이천오백 원? 완전 싸지 않아요? 되게 근데 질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렇게, 어, 이렇게 약간 뭐가 안에 들어있는 느낌이에요. 꽤 도톰한데? 약간 이, 이런 느낌이네요. 안에 뭔가 보면은 목화솜 같은 게 뭔가, 네, 그래서 이거 좀 크기도 넉넉하고 도톰해서 이거 쓰려고 샀어요. 네. 네, 그리고 저거 이거 화장품 사면서 이것도 샀는데 이게 뭘까요? 이걸 왜 샀을까요? 이게 그냥 천 원짜리 통인데 제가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 이제 밖을 돌아다니면 이게 눈 밑에 이렇게 다 번져 있더라고요. 제가 쌍꺼풀이 있어서 그런지. 그래서 그러니까 리무버 통을 리무버를 좀 적셔가지고 화장품 케이스로 만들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진짜 한 이 정도 사이즈로 잘라서 보이세요? 요걸로 잘라서 넣고 다니려고요. 잠시만요. 이렇게 화장품을 안에 이렇게 잘라서 넣는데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주 쓰는 이 스킨푸드 리무버를 좀 적셔 볼게요. 적시니까 좀 손이 줄구나. 이렇게 해서 하나씩 이렇게 뭐 이렇게 딱 들고 어? 눈화장이 번졌네? 막 이럴 때 이렇게 하나 꺼내가지고 눈 밑에만 이렇게 쓱 닦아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눈화장 번진 거 좀 지워, 이게 벌써 묻어있네. 이렇게 저만의 뷰티 팁이었습니다. 이런 통 하나 사서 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오늘 신오쿠보 갔다가 진짜 지나가다가 막 질러버린 제품인데 제가 좀 피부 트러블이 좀 심해졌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두 개를 샀거든요. 우선 이거 한번 열어볼까요? 이게 무슨 여드름 전용인데 성인 여드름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의약 제품이고 뭐 십사 그램짜리가 칠백 엔 막 이렇게밖에 안 하고 이십사 그램짜리가 만 원 정도, 그러니까 뭐 천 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약간 요런 느낌인데 약간 연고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페어 아쿠네 크리무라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여드름 하루에 한 번 피부 씻은 다음에 이거를 좀 적당량 발라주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뒤에 이게 꽂는 게 있네요. 약간 어떻게 생겼지? 흰색 크림이에요. 진짜 병원에서 쓸 법한 느낌. 향은 아예 없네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구입한 거를 이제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거를 써보고 진짜 괜찮은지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일주일 뒤에 제 답변을 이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알려드릴게요. 네, 그리고 그 다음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핸드 워시 겸해서 쓰려고 샀어요. 하다라보 제품인데 이게 여드름 전용으로 나온 게 있더라고요. 근데 하다라보 한국에 없지 않아요, 이거? 약간 이 시리즈가 또 있길, 있길래 사봤는데 그냥 포밍 워시? 근데 이거 오백 엔 정도밖에 안 했어요. 되게 쌌어요. 약간 트러블 그런 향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제가 하다라보 스킨케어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써보고 여러분들께 댓글 같은 걸로 뭐 효과 같은 걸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뷰티 아이템은 아닌데 좀 매너 하-, 있으신 분들께 필수인 제품인데 이게 민티아라고 해요. 근데 이게 한국에는 없더라고요. 이게 그러니까 하나에 뭐 팔백 원? 천 원 같은 건데 그러니까 요거를 딱 열면은 이렇게 딱 이렇게 하나가 딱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짜 작아요.
이거를 먹으면은 이거 입에 뭐 진짜 뭐 먹고 나서 좀 찝찝하잖아요. 양치질 못할 때나 뭐 맨날 할 수는 없으니까 그때 하나씩 먹으면 되는데, 이게 저 진짜 한국에 엄청 사왔어요. 너무 저 이게 그래서 친구들하고 맨날 먹고 막 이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행 오신 분들은 하나씩 꼭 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편, 편하거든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엔 마지막으로 딴 이 러쉬 제품을 구입을 했어요. 러쉬. 제가 이거 먹고 있어가지고 한국에서는 러쉬를 솔직히 잘 안 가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러쉬 제품 가격이 되게 싸거든요. 근데 그게 공장이 한국에는 없는데 일본 공장은 뭐 따로 있다고 하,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구입한 제품은 이거 그 슈렉팩 있잖아요. 이거 마그네 뭐, 뭐 그거 뭐 하나 샀는데 이게 일본 한정으로 신제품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봤는데 러쉬 슈렉팩 쓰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이거는 이제 꿀 성분이 추가가 돼서 좀 더 촉촉한 대신에 방부제가 들어가 있지가 않대요. 그 파라벤? 파라벤이 들어가 있지 않대요. 한번 볼게요. 근데 일반 제품에 비해서 조금 더 약간 묽어졌다 해야 되나? 훨씬 더 이렇게 약간 쫀쫀한 이런 느낌이에요. 어, 되게 이게 제가 그래서 약간 이것저것 물어봤는데 꿀 성분이 더 들어가 있어서 그 꿀 성분이 방부제 역할을 해준다고 해요. 근데 이게 물어보니까 또 일본밖에 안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상이니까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부제 적어가지고 유통기한이 더 짧으면 어쩌나 싶었는데 유통기한은 사 개월 그대로래요. 이게 유통기한이 막 긴 편은 아니어서 사 개월? 네. 삼월에 샀는데 칠, 칠월 달까지네요. 제가 이걸 항상 대용량을 샀다가 다 남기고 버려가지고 이건 진짜 좋아요. 왜냐면 이게 쿨링감이 있기 때문에 피부 그 좀 붓기 같은 것도 빼주면서 피부 온도를 낮춰주는 제품이어서 저는 이거 진짜 완전 사랑하는 것 같아요. 인생템. 세 번째 사고 있어요. 네, 이거 완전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일본에서 와서 여러가지 구입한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일본에 계속 있다 보니까 여러 제품들을 많이 자주자주 소-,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보셨던 제품들 중에서 좀 괜찮으신 게 있다면 좀 자세히 찾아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일본 오셔서 꼭 여러가지 화장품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비글이었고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진짜 구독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 갑자기 이렇게 좀 막 되게 구독자 많이 늘어가지고 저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구독!